12월 15일 수요일 가정예배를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실 텐데요. 여호와께 돌아가자, 이 찬양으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나가겠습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내 백성이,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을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 드리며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요엘 1장 1절의 말씀입니다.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우리가 성경 선지서를 읽다 보면 처음을 여호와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일을 우리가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는 것은 이 선지자들의 외침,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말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단순히 자기의 생각과 또 자기의 어떤 고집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말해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이 오늘 본문에서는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요엘서에서 이야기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재앙이었습니다. 이 재앙은 어떤 특정한 이들에게만 임하는 재앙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심지어는 제사장들에게도 임하는 정말로 통곡해야 할 정도로 엄청난 재앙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엄청난 재앙을 말씀하시면서 이런 재앙을 자녀들 세대에게 대대로 전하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한 가지입니다. 그들에게 임한 재앙을 다음 세대들이 대대로 기억하여서 다음 세대는 부모 세대가 걸어갔던 잘못된 길을 걸어가지 않도록 다음 세대의 삶이 변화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례 없는 메뚜기 재앙이 오늘 요엘서에 보시면 이스라엘 가운데 임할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재앙은 아무 이유 없이 찾아온 재난이 아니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야 할 이스라엘이 자기 삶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기 때문이었어요. 모든 삶의 이유와 목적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지 않고 거부했기에 그들이 그동안 쌓아올린 모든 것을 한순간에 걷어가셨음을 그들은 재앙을 통해 깨달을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 안에서 다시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을 다음 세대에게 가르쳐야 다음 세대만큼은 자신들이 걸어온 이 실패의 길을 반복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요엘 선지자는 그런 재난 앞에서 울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울음은 자신에게 찾아온 재앙으로 인해서 고통의 울음으로 끝나서는 안 되는 것이죠. 누군가를 향한 원망과 또 불만의 부르짖음이 돼서도 안 되죠. 요엘 선지자가 울라고 한 것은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했던 지난날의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회개의 눈물을 흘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복의 시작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잘못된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울 때에 그때부터 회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가정을 돌아보고 또 내 삶을 돌아보면서 온전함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